지금 보시고 계시는 여관이라고 할까요? 뭐 호텔이라고 할까요? 하여튼 반 고흐가 여기서 식사도 하고 자주 이렇게 드나들었던 곳이고요. 고흐가 마지막 일주일을 자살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바로 죽지 않고 상처를 가지고 돌아와서 방에서 일주일을 지냈잖아요. 아마 그 장소에 제가 온 것 같습니다. 그 내용을 담은 안내판이 붙어 있고요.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었습니다. 아주 맛있는 식당이고요. 근데 정말 하나 존경할 만한 사실은 옛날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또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와서 술도 마시고 식사도 하고 뭐 잠도 자고 그러겠지만 사업을 키우기 위해서 뭘 확장하거나 고치거나 뭐 그렇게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두고 있다는 거죠. 생각이 정말 다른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, 특히 이제 제 같은 비즈니스맨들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선택이다 뭐 이런 느낌도 가긴 하지만 정말 여러 가지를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큰 식당입니다. 반 고흐의 자취를 찾아서 파리 시내에서 한 40, 50분 차로 이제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아주 중요한 역사적 가치가 있는 식당에서 점심을 하고 있습니다. 빈센트 반 고흐가 살고 죽었다 하는 안내판이 적혀져 있고요. 1890년 7월 29일 날 죽었다 하는 반 고흐가 마지막 일주일을 누워 있었다는 방을 잠깐 들어가서 보았는데요. 공황장애 때문에 그랬는지 너무 작고 초라해서 그 사람의 일생이 얼마나 고독하고 힘들었는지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 그림을 그린 장소가 여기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여기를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. 17편의 작품을 남겼다고 하는데 내려서 식당을 들어갔는데 정말 운 좋게 유명한 식당을 가게 됐고요. 이까지 제가 직접 렌트카 해가지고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왔습니다. 렌트 해가지고 온 차고요. 빈센트 반고흐가 저기서 하루 자는데 1프랑, 식사하는데 2.5프랑, 그래서 3.5프랑을 내면 하루 먹고 자고 하는 게 다 해결되는 식당이었는데, 빈센트 반고흐는 아주 간단한 식사를 원했는데 저기 식당에는 이렇게 식사가 코스로 나오니까 안 맞아서 그런 어떤 에피소드가 있는 곳이고요. 어쨌든 저 식당에서의 점심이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맛도 좋았고요. 빈센트 반고흐의 생애를 직접 느낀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사람의 고독, 그 사람의 삶의 무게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가서 또 운전하고 가야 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